여러분 안녕하세요. 정갑영의 쉬운 경제 이야기입니다. 제가 최근에 유튜브를 내보내기 시작하니까 많은 질문이 들어오는데 그 중에 제일 많은 게 돈 버는 방법을 좀 가르쳐 달라는 거예요. 주식 투자를 어떻게 하느냐. 부동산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작은 돈으로도 큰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좀 가르쳐 달라. 근데 사실은 제일 어렵죠. 제가 그 방법을 알고 있다면은 엄청난 거부가 되셨죠. 그런데 제가 그 질문을 받고 생각한 게 세상에 아주 보기 드물게 그런데 대성공을 한 세계적인 전설적인 투자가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이 어떻게 했나를 여러분한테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워렌 버핏을 아시죠? 워렌 버핏은 세계 지금 한 세 번째, 네 번째 부자입니다. 그런데 가장 존경받는 부자 중에 하나예요. 부자가 존경받는 거는 사실 흔한 일은 아닙니다. 그런데 왜 워렌 버핏이 존경을 받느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워렌 버핏은 그렇게 부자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재산의 99%를 사회 기부를 합니다. 어느 날 이제 기자가 물어봤어요. 당신 그렇게 열심히 버는 거를 왜 자손들에게 물려주지 않고 전부 기부를 하느냐. 그러니까 워렌 버핏이 아주 유명한 대답을 했습니다. 만약에 우리 아이가 스마트하다면은, 아주 똑똑하고 영리하다면은 내가 재산을 물려주지 않아도 나보다도 훨씬 더 부자가 될 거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 아이가 스마트하지 않다면은 내가 아무리 많은 걸 물려줘도 그거를 어떻게 제대로 관리나 하겠느냐. 명언이죠. 그래서 결국 물려줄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남을 위해 희생하는 것을 존경하잖아요. 워렌 버핏이 존경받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또 하나는 워렌 버핏은요, 태어날 때부터 부자가 아니었습니다. 완전히 흙수저, 태생의 부자예요. 워렌 버핏은 어렸을 때 운동장에 돌아다니면서 코카콜라 병을 모아다가 그걸 판 돈으로 주식 투자를 시작했다. 이런 얘기를 고백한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그렇게 엄청난 거부가 됐으니까 지금은 워렌 버핏이 어느 주식을 샀다 하면은 그 주식이 폭등하니까 정말 세계적으로 존경받는 주식 투자의 대가죠. 전설적인 인물입니다. 그분의 고향이 오마하인데 이분의 별명이 오마하의 현인이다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2007년에 워렌 버핏이 전설적인 펀드 매니저, 그것도 헤지펀드, 이런 펀드 아시죠? 매니저하고 내기를 했어요. 당신이 열심히 펀드 잘 운영해봐라. 그런데 당신이 아무리 잘 운영을 해도 S&P 500 주가지수죠. 스탠다드 앤 푸어스. 간단히 얘기하면은 미국의 500대 기업입니다. 이 주가지수 그냥 자연적으로 매일매일 나오는 거, 그거의 수익률을 못 따라갈 거다. 만약에 그 수익률을 넘는다면은 내가 당신에게 100만 불을 주겠다고 내기를 했어요. 근데 역시 워렌 버핏은 버핏이에요. 그 내기 결과가 어떻게 됐겠습니까? 당연히 워렌 버핏이 이겼죠. 이 펀드 매니저 입장에서 볼 때는 글쎄요, 좀 안 됐지만은 아무리 노력을 해도 S&P 500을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펀드 매니저에게 맡겨서 운용하면은 뭘 줍니까? 수수료를 주죠. 거의 1% 가까이 수수료를 줍니다. 상당히 많은 비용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S&P 500을 못 따라갔어요. 그래서 워렌 버핏은 어떠한 제안을 했느냐? 주식 투자를 하신 분들은 신경 쓸 거 없다. 한 가지 사라, 이렇게 됐어요. S&P 500 지수를 사라, 이런 겁니다. 예를 들었어요. 실제로 이제 1942년에 워렌 버핏이 11살 때 114불 75센트 이걸 가지고 이제 투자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얘기하면 한 13, 4만 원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도 투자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1942년에 이분이 114불 75센트를 S&P 500 지수에 그냥 샀다면은 ETF라고 하는데 이건 나중에 또 한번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지수를 사는 겁니다. 거기에 샀다면은 2019년에 77년이 지났는데 이게 얼마로 불어났겠느냐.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저도 제 눈을 여러 번 의심했어요. 정확히 5,288배가 됐습니다. 연 68%의 수익이에요. 간단히 얘기하면은 100만 원을 넣은 사람은 53억 원이 됐고요. 1000만 원을 넣은 사람은 530억이 됐다는 계산이 됩니다. 여러분 놀랍잖아요? 너무 고민할 것도 없이 S&P 500 지수를 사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하나 굉장히 충격적인 얘기를 했어요. 만약에 우리가 펀드를 산다면은 거의 1% 가까운 수익에 대한 비용을 지불해야 되는데 운용수수료죠. 이건 사실 손실이 나도 지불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1%를 77년 동안 매년 지불했다면 어떻게 됐느냐?
아까 뭐라고 얘기했어요? 100만 원이 53억 원이 됐다고 그랬죠? 근데 53억 원이 26억 5천만 원으로 <laughs> 줄어들어요. 1%씩 수익을 떼가니까 복리 계산해가지고는 거의 절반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수익도 중요하지만 얼마나 수수료를 내는가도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런데 S&P 500 지수를 사시면은 수수료가 엄청 쌉니다. 왜냐? 그건 펀드 매니저가 신경 쓸 게 없거든요. 주가 지수가 매일매일 결정이 되니까. 그래서 워렌 버핏 따라하기, 미국의 저명한 방송에서 Becoming 워렌 버핏, 워렌 버핏 따라하기를 방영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워렌 버핏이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한테 제일 권하는 게 주가 지수 아니면 다른 형태의 ETF를 사라. 너무 이것 산다 저것 산다 고민하지 말라. 그리고 수수료가 굉장히 적고 또 이 ETF 같은 거는 특정한 기업의 주식에 큰 영향을 받지 않고 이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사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젊은 세대는 20대, 30대, 60대까지 이제 연금을 내야 될 거 아니에요? 오늘 워렌 버핏 한번 따라 해보세요. 근데 이거 가지고는 부족하죠? 경제 공부를 더 하셔야 됩니다. 앞으로 정갑영의 쉬운 경제 이야기에서 이거에 연속된 주제를 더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